안녕하세요. 딱딱한 주식 부드럽게 DDAKJUBU TV 두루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십일일, 팔, 벌써 이제 팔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어, 무더웠던 여름이 이제 끝나는 것 같네요. 삼십일일 라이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오칠일구공, 이칠팔사칠공 두 개의 기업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고 계시죠? 잠깐 공부하고 갈게요. 모든 콘텐츠는 한 장 한 장 그 두루미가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저작권은 DDAKJUBU 티비에 있습니다. 먼저 어, 예전 방송을 한번 리뷰를 하실 때 요거 이제 저희 DDAKJUBU TV 채널에 보면은 여기 돋보기 모양이 있어요. 돋보기 모양에서 이수 스페셜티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뭐 커피숍이 나오는 게 아니라 요 채널 안에서 방송했던 내용 중에서 관련된 방송했던 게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마중물님 어서 오세요. 해당 컨텐츠를 이렇게 바로 검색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한번 보면은 이게 클릭을 하면 이런 식으로 방송이 나오죠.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거를 제가 지금
이게
저도 지금 제가 뭐 한 어? 돈도 안 내고 확 너무 좋은 기회다.
소리가
그러니까 이걸 절대로 놓치지 보고요.
이십팔 분 십 초 정도 될 거예요.
한번 그 제가 <clears throat> 요즘 이차전지 어, 좀 뜨고 있는데 한번 제가 어, 한번 보겠습니다.
이날 포트폴리오 이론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가 방송 끝나기 전에 이차전지주 하나 보고 간다고 그러고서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종목 하나만 잠시만요.
차트를 제가 그때 띄우느냐고 시간이 좀 걸렸을 거예요.
이차전지가 많이 죽은 상태인데 죽은 이차전지가 다시 만약에 나타난다 그러면은 먼저 그 흐름이 나오는 거는 뭐 백 퍼센트 뭐 엘엔에프 이런 게 먼저 뜨는 게 아니라,
이거는 이제 이차전지 관련주 시장이 다시 뜬다고 하면은 에코프로나 엘엔에프 요런 대표주가 아니라 한농화성이나 이수스페셜티 이런 좀, 예, 그런 종목이 먼저 떠오르기 시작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잠깐만, 여기 종목이 왜 안 나오지? 이게 한농화성입니다. 한농화성, 한농화성, 잠시만요.
한농화성이 이렇게 조정이 되는데 조정을 했다가 다시 뜨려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 요거를 그때 언급을 드렸고, 그다음에
이 한농화성. 네. 지금 못 넘기고 있죠. 굉장히 높은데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수 스페셜티입니다. 제가 사만 육천삼백 원,
아, 이수스페셜티 이거는 오만 삼천칠백 원 넘는 게 상당히 좀 부담이 되고 어려운데 얘는 오만 삼천칠백 원을 건드리지도 못했어요.
비만 사장님
건드리지도 못했다라는 거는
오만 삼천칠백 원 저항을 막고
좀 생각보다 약하다라는 거죠. 오만 삼천칠백 원을 건드리지도 못했어요.
조정이 반드시 필요하다.
건드리지도 못하니까 여기서 그 다음에 쭉 빠지는데 조정을 하고 다시 상승되는데 최소한 사만 육천삼백 원은 지켜야 돼요. 근데 지금
그렇죠? 다시 재상, 재상승 시도를 하면은 사만 육천삼백 원을 올라타야 된다고 그렇게 제가 그때 방송을 드렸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사만 육천삼백 원이 깨졌죠. 여기서 이렇게 사만 육천삼백 원이 깨져서 사만 육천삼백 원을 돌파하려고 그때 오후에 점심 먹고 다시 회복하려고 시도 실패했습니다.
그 방송하기 지난주에 사만 육천삼백 원 돌파를 시도를 했는데 실패했다.
지금 다음 주가 아니라 다음 주 월화, 월화수에 빨리 이거 사만 육천삼백 원을 돌파하지 하면은 조정을 좀 더 깊게 할
그래서 어, 어쩔 수 없이 돌파 시도를 실패를 했기 때문에 추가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고, 조정이 좀 더 깊게 나올 거고, 사만 육천삼백 원을 회복할 때 그때가 포인트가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것도 한번 화학 얘기 나온 일단은
그 다음에 동성케미칼은 어마어마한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호재가 터져도 요 박스 안에서 조금 돌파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제 이제 지금 어떻게 됐나 한번 보겠습니다. 한농화성은, 자, 한농화성하고 스페셜티가, 이수 스페셜티가 같이 움직여야 된다고 그랬는데 이렇게 반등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은 이런 식으로 예쁘게 재상승 시도가 나왔습니다. 자, 보시면은 사만 육천삼백 원을 회복하자마자 거의 뭐 급등이 나왔죠. 사만 육천삼백 원을 요렇게 아주 사만 육천삼백 원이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사만 육천삼백 원을 돌파를 할 때 요 엄청난 돈이 들어온 거 보입니다. 그래서 사만 육천삼백 원을 이렇게 돌파하는 거는, 이런 거는 개인 투자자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굉장히 돈이 많은 큰손 투자자들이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돌파를 했는데, 지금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이 되게 중요한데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있습니다. 지금 전고점을 요렇게 돌파를 했잖아요. 그러면 대부분 여기서 이렇게 위로다가 쏘면서 날아갈 거라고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죠. 근데 그건 더 안 좋아요. 만약에 다음 주 월요일 날 여기서 그대로 장대음봉 나오면서 쏜다? 그러면은 수익 내고 나와, 나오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여기서 가장 예쁜 차트는 뭐냐면은 여기서 어, 확대를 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오만 천칠백 원하고 오만 삼천오백 원 요 사이에서 요렇게 저글링을 한번 해주는 게 굉장히 조, 좋습니다. 그러니까 오만 천칠백 원을 깨지도 않고, 여기서 이제 깨면 안 돼요. 오만 천칠백 원을 깨지도 않고 오만 삼천오백 원에서 단타 털어내면서 여기서 이제 잘 보세요. 차트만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여기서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장대양봉이나 상한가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올라탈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가면은, 그렇게 나오면은 그건 오버슈팅이라서 오히려 수익 내고 팔아야 되고요. 오히려 예쁜 모습은 요렇게 오만 천칠백 원 깨지 않으면서 오만 삼천오백 원으로 가는 척 하면서 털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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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씨를 말리고 여기서 한번 요렇게 뚫고 올라가는 거, 이게 제일 예쁜 모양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다양한 전략이 나오겠죠. 나는 이거를 사만 육천삼백 원을 돌파를 할 때, 어, DDAKJUBU 티비에서 우연히 이, 이거 분석한 거를 내가 봤는데, 저희 DDAKJUBU 티비는 종목 리딩이나 종목 추천을 안 해요. 그러니까 본인이 판단을 하는 거예요. 본인이. 사만 육천삼백 원을 돌파를 하면은 발동이 걸린다고 했으니까 내가 그걸 올라탔다. 그래서 내가 지금 크게 수익이 나고 있다. 이미 보유 중이다. 이미 보유 중인데 수익이 크게 나고 있다. 그럴 경우에는 오만 천칠백 원이 깨진다? 그러면은 수익 내고 나온다. 그 다음에 이미 수익 중이니까 여기서 이렇게 흔들어 대든 음봉이 나오든 월요일날 음봉 나오든 쫄지 말고 그냥 요런 모양 나올 때까지 그냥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서 여기서 돌파하고 가잖아요. 그러면은 그건 좀 더 길게 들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나는 이 종목을 아 그때 내가 DDAKJUBU 티비를 못 봤어. 아 그날 내가 너무 바빠가지고 못 봤어. 그래가지고 이거를 안 들고 있어. 그런 사람 입장에서는 사면 안 되죠. 사면 안 되고 여기서 이거 나오고 오만 삼천오백 원을 뚫고 갈 때까지 기다려야죠. 예. 그리고 나는 이거를 오래전에 이런 데서 사가지고 물려있다. 아, 신규 상장주가 이렇게 급등을 하면 파셔야죠. 이런 거를 이런 데서 쫓아가면 그거는 본인이 주식 투자 잘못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거는 스스로 내가 뭔가 주식을 잘못 배웠구나, 이거를 먼저 스스로가 내가 잘못했다라는 거를 인정을 하고, 기관 탓하고 나라 탓하고 뭐 공매도 탓하지 말고 본인이 못했다라는 거를 스스로 인정을 해야지 발전을 할 수가 있어요. 남 탓하면은 남, 맨날 남 탓만 하면은 발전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이미 물려 있다. 그럴 경우에는 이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으니까 기다려 보세요. 기다리는데 여기서 오만 천칠백 원이 그 대량 거래로 깨지면은 어 일부라도 비중을 줄이셔야 됩니다. 물린 분들도. 그러니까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은 다음 주가 되게 중요할 것 같다. 다음 주가 되게 중요하고 월요일 날 음봉이 나와도 오만 천칠백 원 이상이라면은 월요일 날 한 이, 삼, 일, 이 퍼센트만 떨어져도 이미 단타, 단타로다가 여기서 쫓아 들어온 사람들은 다 팔 거예요. 그런 거 오히려 좋다니까요. 여기서는 한 번이라도, 단 하루라도 좋으니까 이렇게 흔들어대고 올라가는 게 모양이 예쁩니다. 다음 <clears throat> 이 저희 DDAKJUBU TV 채널에서 이렇게 돋보기 모양을 클릭을 하시고 침체라고 치면 그 요렇게 과거에 방송했던 게 나와요. 그래서 이 방송의 내용을 요약을 하면 요번에 침체 위기다, 경제 위기다라고 전 세계를 뒤흔들었죠. 정말 그 북한에서 핵실험 그 수소폭탄 터뜨렸을 때보다 더 많이 떨어졌어요. 진짜로. 그때보다 핵폭탄 터뜨렸을 때보다 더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가 얼마나 지금 그때 고통을 받고 얼마나 공포스러웠겠습니까? 근데 제가 이때 방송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일부러 그러는 거라고 그랬어요. 일부러 그러는 거라고. 자금을 확보를 해서 순간적으로 주식에서 자동, 자금이 빠져나와서 다른 쪽으로 옮겨지게 한 다음에 그걸로 결국에는 하반기 때 경기 부양할 때 쓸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때 헛소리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겠죠. 자, 요때, 요때 방송이 있고요.
많이 기다리고 계신
제가 맨날 그렇게 헛소리 하면은 십오 년 넘게 이 짓을 하고 있겠습니까?
그
자, 그때 제가 헛소리 하는 게 아니라 저의 가설을 근거, 저의 가설을 뒷받침할 만한 이런 이론들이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때를 저가 매수 기회로 삼아야지 절대로 겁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저랑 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다음에 그 이 Federal Reserve에서 경제성 보고서 나온 게 있는데 저랑 똑같은 거예요. 그다음에 마켓워치 보고서 자료
근데 제가 이번 기회에 팔월 달에 정말 그 한국경제랑 몇몇 경제지에 약간은 실망을 했어요. 물론 경제지나 언론은 팩트만 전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지구가 멸망할 것처럼 지진이 나면은 지구가 멸망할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 말하는 게 맞겠죠. 그분들의 개인적인 의견이나 뭐 예측한 내용은 저랑한테 저는 개인적인 의견이나 예측 분석한 거를 방송을 할 수 있지만 언론 기, 기자님들은 팩트만 전달을 해야 되니까 그렇게 하는 건 맞지만 너무 제목을 자극적이고, 물론 그렇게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광고비가 올라가고 조회수도 올라가고 수익이 늘어난다라는 건 인정을 해요. 근데 너무나 정말 그 오줌을 지릴 정도로 너무너무 무섭게 그렇게 제목을 써가지고 하면 저도 저는 그런 방송을 아예 안 보는데 제목만 봐도 저도 덜덜덜 떨리더라고요. 그렇게 하시는 게 맞나 정말 좀 약간 좀 거시기 했습니다. 다음, 이때 얼마나 무서웠는지 저희 몽돌님이 제 카톡 아이디를 어떻게 알았는지 몰라도 이제 저한테 물어보신 거죠. 와, 이게 이거 도망쳐야 되는 거 아닐까. 그러니까 두루미님은 지금 이거 일부러 고의로다가 이렇게 금융위기 터지는 척 하는 거니까, 지구 멸망하는 척 하는 거니까, 이거 연기하는 거니까. 근데 그 방송 내용이 틀린 거 아니냐 지금 난리 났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는 그 단톡방 그런 거 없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육, 칠 일까지는 하락이 나올 거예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빠르면 내일 마무리 될 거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오 일날 얘기를 한 거니까 육 일날은 마무리가 될 거다. 그래서 제가 이때 그 이날 나왔던 언론 기사 제가 공유를 하면서 지금 그 대폭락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으면은 몽돌님도 투매에 동참을 해서 손절을 했겠죠. 그래서 이제 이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래도 희망을 갖고 저가에 한번 매수 들어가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말씀을 드린 거는 어, 지난 제가 했던 방송을 다시 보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 부분은 제가 되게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우리 DDAKJUBU 구독자분들에게 다 미안하게 생각하는 부분인데, 현행법상 유튜브에서 종목 리딩이나 추천, 일대일 상담 이거는 불법이에요. 이거 신고하면은 진짜 깜방 갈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경기 침체와 금융위기가 올 거라고 뉴스 기사가 도배가 되는 너무 공포스러운 시점에 제가 이렇게 다들 겁먹은 시점에 뭔가 적극적으로 리딩을 드렸더라면 뭐 인버스 사라 그래가지고 뭐 돈도 벌고 뭐 빅스 이티엔, 이티엔 같은 거 샀으면은 그때 며칠 동안 한 육십 퍼센트 벌었겠죠. 근데 라이브 방송을 저는 다시 보라고 밖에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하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투자하는 본인 스스로의 분석, 분석 역량을 향상시켜서 내가 이거 사라, 뭐 이렇게 해라, 이거를 삼천 원에 사고 삼천이백 원에 팔아라, 뭐 이런 식으로 맨날 그 문자 메시지로다가 돈 몇 푼 받고 리딩하는 애들처럼 그렇게 하는 거는 장기적으로 볼 때 절대 좋지 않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버는 이유가요, 그 사람들 막 돈 엄청 벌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버는 이유는 공부하기가 귀찮으니까. 공부하기가 귀찮으니까 그냥 누가 뭐 삼천 원에 사세요 그러면 왜 사야 되는지 난 생각하기가 싫어. 하여튼 이거 내일 삼천 원에 사라 그러면 사는 거고, 이거 삼천오백 원에 팔어 그러면 파는 거고. 근데 그게 삼천 원짜리가 삼천오백 원으로 오르는 게 정말로 그, 그 종목이 좋아서 오르는 것 같아요. 그 종목 추천방은 분석 안 해요. 그냥 천 명한테 종목 추천을 하면 천 명이 사면은 그 천 명이 사는 것 때문에 그, 그 사람 나 때문에 오르는 거야. 나 때문에. 내가 팔라고 그러면 또 매도 사인 나면은 그 사람들 때문에 떨어지니까 좋은 가격에 못 팔아요. 그래서 정말 좋은 건 뭐냐면요, 좋은 종목을 발견을 했잖아요. 자, DDAKJUBU 티비에서 이 종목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사는 거 파는 거는 여러분들 본인의 판단이에요. 만약에 그랬어요. DDAKJUBU 티비에서 A라는 종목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 다음날 슬슬슬 빠져주는 게 좋은 거예요. 왠지 아세요? 종목 추천방 같은 데 가면 이 종목 좋다 그러면 그 다음날 막 급등해가지고 사지도 못하잖아요. 내가 정말, 정말 좋은 종목은 내가 살 때 쭉쭉쭉 빠져줘야 돼요. 매도가 쏟아져야, 여러분들이 지금 천만 원을 주식 투자하든 백만 원 투자하든 투자할 때는 내가 한 천억, 이천억 들고 있다. 내가 미래에는 그렇게 돈이 많은 사람이 될 거다라는 전제하에 지금부터 투자를 해야 돼. 지금 백만 원만 가지고 투자를 해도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의 태도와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의 사고방식으로 투자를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백만 원 가지고 투자하는 사람들의 마인드로 투자를 하면 나중에 돈 많이 버셨을 때 어떻게 하시려고 그래요.
그 한 일억만 사도 십 퍼센트 오르는 종목 가가지고 어떻게 나중에 십억, 이십억 투자하실 때는 그거 어떻게 하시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정말 좋은 종목이라면은 이거 정말 좋은 종목이다. 그러면은 그 종목에 매물이, 매물이, 매도가 계속 나와가지고 슬슬슬 나와가지고 내가 이거를 십억을 사든 이십억을 사든 백억을 사든 그날 살 수 있어야지 좋은 종목인 거예요. 그 다음에 잘 파는 건 뭐냐면은 내가 파는데 주가가 계속 올라. 단타, 종목 추천방이나 사기꾼들이 운영하는 방이나 이런 데는 내가 그 떨어질 때 팔잖아요. 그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딱 팔아, 팔고 났더니, 내가 팔고 났더니 그 종목이 쭉 떨어져. 그러면 기분 좋아하잖아요. 그건 기분 좋아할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실력이 없는 거예요. 정말 잘 파는 거는 내가 딱, 내가 어떤 종목을 딱 A라는 종목을 팔았는데 내가 팔고 나서도 슬슬슬슬 올라가. 그건 기분 나빠하는 게 아니라, 야, 내가 이제 실력이 늘었구나. 왜냐하면은 내가 팔 때 그렇게 슬슬슬슬 계속 올라가야 돼요. 계속 슬슬슬슬 올라가면서 누군가 계속 매수를 하는 종목에서 내가 십억을 팔든 백억을 팔든 천억을 팔든 얼마든지 내가 팔 수 있는 물량만큼 소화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서 내가 팔고 나서 팔고 난 직후에 슬슬슬 올라가고 나중에 이렇게 떨어져야지. 그래서 항상 그 조-, 무슨 다른 종목 추천방 단타 리딩방처럼 휙휙 하는 거 그런 거 좋은 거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내일 다음 주 월요일 날 당장 먹을 수 있는 물고기는 못 드리고요. 물고기 잡는 방법을 계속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물고기를 드리면은 그 한 종목 뭐 십 퍼센트 수익 날 수 있는 한 종목 그거 먹고 하루 먹고 끝나는 거예요. 근데 물고기 잡는 방법을 알면은 여러분들 제가 없어도 여러분들 혼자서 평생 동안 수천 마리 수만 마리 다 잡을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하셔야 된다고. 에이피알을 한번 보겠습니다. 에이피알을 보면 요때 얘기한 것처럼 그 조선주나 화장품주, 이게 뷰티나 조선주가 미국 수출, 해외 수출을 많이 하니까 미국에서 경기 침체, 금융위기 온다고 그러니까 좀 많이 빠졌죠. 근데 제가 몽돌님한테도 방송 중에 말씀을 드렸듯이 이거를 가지고 있다라면 이렇게 팔월 오일 날 오히려 나 같으면 살 것 같은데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지금 에이피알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거는 삼십 분 봉이에요. 이미 팔월 육일부터 이제 급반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쫙 올라갔는데 지금 일봉을 보면, 일봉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일봉을 보면 일봉, 일봉 나오세요. 자, 이게 에이피알 일봉이에요. 일봉을 보면은 자, 차트 사이즈 이렇게 조정을 하고, 요, 요 날이죠. 팔월, 팔월 오일 날, 요 날. 그러니까 그 몽돌님이 무서워할 만하네. 예. 팔월 오일 날, 팔월 오일이면은, 예. 이날이잖아요? 와, 씨, 그 뭐, 이건 뭐 저점, 전저점도 깨지고, 막 모든 저항선 다 깨지고, 뭐 뉴스에서는 금융위기 터졌다 그러고, 뭐 대폭락이 나온다고 나스닥 뭐 한 몇백 포인트 더 떨어진다고 그러지. 그러니까 이날 안 무서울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제가 뭐 저 같으면 오늘 살 것 같아요 라고 그러니까 이 새끼가 미쳤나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는 다 이제 그 일부러 그런 거니까 쇼한 거니까 그 다음날 반등 나오고 쳐오르고 잠깐 멈칫했다가 쳐오르고 계속 쳐올랐습니다. 그래서 이때 샀으면 좋았겠죠. 그래서 지금 예쁘게 조정 나오고 어 지금 현재 위치가 요렇게 있는데요. 지금 이게 이수스페셜티 케미칼처럼 에이피알도 지금 되게 중요한 시기예요. 아까는 일봉이고 지금 화면에 보시는 거는 이제 삼십 분 봉입니다. 삼십 분 봉인데 뭐야? 이 삼십 분 봉에서 보시면은 자, 조금 요렇게 힘 모으기 과정을 하고 있어요. 힘 모으기 과정을 하는데요. 여기서 어, 이십사만 팔천칠백 원 위에, 이십사만 팔천칠백 원 위에 있으면은 뭔가 지금 아직 총알이 있는 겁니다. 지금 뭔가, 어, 아직 발표되지 않은 호재가 있거나 지금 매수 여력이 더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팔월 삼십일부터 구월 삼일까지 요렇게 빨간색 선 보이는 거 있으시죠? 여기에 빨간색 선에, 선에 닿으면 아마 그 알 수 없는 매수가 이렇게 훅훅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이죠. 이때가 다음 주 월요일 날 요렇게 주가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면은 오후쯤에 횡보를 하게 되면 오후쯤에 여기 닿게 되겠죠. 올라가고 올라갔다가 다시 빠져도 상관없어요. 이 각도만 유지를 하면 돼요. 이 각도를 유지를 하면서 이렇게 가다가 다음 주 주말, 다음 주 뭐 목요일, 금요일 정도 됐을 때 구월 삼일 정도 됐을 때 요때 있죠. 요때는 회사가 호재를, 호재를 내줘야 됩니다. 호재를 내줘야 돼요. 호재를 내주거나 아니면은 기관 투자자가 요때 들어와줘야 됩니다. 기관 투자자가 아직은 적극적으로 들어오지 않고 있어요. 외국인들이 집중적으로 매수를 하고 기관 투자자가 이미 너무 많이 샀기 때문에 물량을 더 늘릴지 말리, 말지는 고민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요때는 기관 투자자가 들어와 줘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십육만 칠천 원은 이건 개인들이 찔끔찔끔 사가지고 올릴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 각도를 유지를 하면서 이십육만 칠천 원을 돌파를 한다? 그럼 이거는 이제 사십만 원으로 가는 거죠, 이제. 그렇게 지금 아직 살아 있습니다. 아주, 아주 살아 있어요. 근데 요렇게 오르다가 조정을 하잖아요. 지금 이제 저점에 사가지고 단타하는 사람들은 이때 다 팝니다. 그, 그렇게 팔고 나가는 건 좋은 거예요. 자, 콘래드 형님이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과거를 연구하는 사람은 미래를 대비할 수 있다. 이 얘기는 뭐냐면은 그 꺼진 불도 다시 보고 이렇게 전에 복습을 하는 사람만이 기회를 얻을 수 있다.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저도 여러분들 이 DDAKJUBU 방송을 제가 방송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제 방송을 다섯 번 여섯 번씩 그게 다시 봐요. 왜냐면은 저도 놓칠까봐. 저도 놓칠까봐. 제가, 제가 지난달에 뭐 칠월달에 어떤 종목을 어, 이거 이르, 이렇게 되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도 그거를 놓칠까봐 저도 본다고요. 그러니까 DDAKJUBU TV 라이브 방송에서 다뤘던 기업 분석이나 공부했던 내용을 그 에이치티에스 보면 엠티에스에도 그 기능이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에이치티에스에 보면은 각 종목마다 이렇게 지지선을 긋거나 메모, 한글로다가 메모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방송에서 우리가 공부했던 거를 메모를 하거나 반드시 기록을 해두세요. 기록을 해두고 꼼꼼하게 보고 어떤 조건의 컨디션에 부합이 됐을 때 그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 주말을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내일 또 더 즐겁고 유익한 방송으로 찾아뵐 겁니다. 내일도 또 다 들어오셔서 같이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